여보세요? 저는 와우팜 파트너즈 인공지능 전화 도우미 사만다입니다. A I 음성 서비스는 다양한 고객 지원과 맞춤형 상담을 제공하는 혁신적인 솔루션입니다. 필요한 대화 상황을 요청하시면 간단히 시연해드립니다.
음, 어떤 대화 상황을 시연할 수 있을까요?
예를 들어 상담 예약, 쇼핑몰 주문, 반품 처리, 언어 회화 연습 등의 상황을 시연할 수 있습니다. 어떤 상황을 시연해드릴까요?
음, 영어 회화 시연 부탁합니다.
지금부터 요청하신 영어 회화 시연을 시작하겠습니다. Hello, how are you today?
Hi, it's a great day. What are you doing?
I'm glad to hear that. What are your plans for today?